제가 잘 읽은 거 맞죠? <laughs> 반복되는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읽다가 순간 실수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본문과 이어지기에 이제 요약을 잠시 하자면은 이제 율법의 기준에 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대표적인 3대 절기가 있는데 이것은 유월절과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백성을 어린 양의 그 피가 문설주에 발라져 있는 백성의 그 집을 넘어가는 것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하면서 이 일로 인해서 그 애굽의 바로 왕의 손에서 벗어나 이스라엘이 광야로 나가는 것을 허락하게 되는 것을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백성들은 무교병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을 하여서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과 무교절입니다. 칠칠절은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떤 소제, 곡식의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또 번제인 태워서 드리는 제사를 드리기도 하였고요. 성회로 또 모여서 아무 일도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팔절이 있는데요. 나팔절은 1년 중에서 우리 가장 기억해야 하는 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 나팔절은 속죄일과 장막절 그리고 일곱째 달에 함께 이렇게 있으며 연속적인 이렇게 절기를 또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7월 한 달은 하나님과 이렇게 깊이 교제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절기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많이 이렇게 다뤄주고 <laughs> 계신데 좀 많이 어려웠어요, 이 본문을 다루기가. 그런데 이제 열심히 또 준비를 이렇게 묵상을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29장의 말씀을 보면은 1절에 그런 말이 나와요. 이제 정월 일곱째 달 15째 날에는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1절에 정월 초 하루가 7월 1일이 이렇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출애굽한 그 달을 기념하여서 새해 첫날, 첫 달로 삼도록 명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회로 모이고 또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이렇게 나팔을 불어서 새해가 되었음을 너희가 이렇게 알려라라는 이런 의미를 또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막절은 7월 15일부터 22일까지 8일 동안 이렇게 지켜졌다고 해요. 이 기간 동안은 또 초막절이자 또 수장절이기도 하는데 이 시기에는 가을 추수가 이렇게 이루어질 시기도 하여서 추수한 곡식을 이렇게 창고에 넣는 것을 이렇게 수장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이 절기는 수장절이다 이렇게 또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수장절과 초막절의 이 절기가 같이 묶여 있는데 이것은 또 매우 이렇게 극적인 대비를 좀 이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장절은 곡식을 추수할 그 풍성한 곡식들을 걷어서 들여서 곡식을 저장하고 모아두는 반면에 이 초막절은 곡식을 걷어들이는데 걷어들인 것과 대비하여서 풍요로움이 따르는 이 때에 백성들은 자신의 그 풍요로운 집을 떠나서 어디에 거처를 하냐, 초막이라는 집에 이렇게 기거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이제 8일 정도 그 기간을 이렇게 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레위기서 23장을 보면은 42절, 43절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희는 이레 동안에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동시에 초막절은 한 해 추수를 이렇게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하나의 절기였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은 3대 절기 중에 아주 최대의 명절에 속하게 되는데 이유는 제물을 바치는 그 제물의 양이 엄청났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읽은 이 본문의 내용들이 대부분 계속 똑같이 반복이 되어집니다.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어지는데 간략하게 이렇게 짧게 설명을 해드린다면은 첫날에 드린 제물만 30마리나 된다고 해요. 첫날에 하나님 앞에 드린 제물만 30마리고 초막절에 그 기간 동안 드린 제물이 짐승이 바친 그 제물이 199마리 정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쳐지게 되었습니다. 또 그 외에는 이제 상번제 제사라고 해가지고 이제 총 모든 것들을 합쳐서 215마리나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laughs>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수장절과 이 초막절은 확연하게 우리가 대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생활의 그 기간 동안, 그 40년이라는 그 시간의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이적과 기적과 그리고 불 가운데서 정말 그런 불뱀 가운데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항상 그 보호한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생활을 그렇게 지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수장절과 초막절을 이렇게 보면서 곡식이 없는 광야라는 곳에서 이렇게 지냈지만 지금 이렇게 수장절을 또 이렇게 겪으면서 지금은 이제 곡식을 거둘 수 있는 어떤 광야 생활이 아닌 생명의 땅에서 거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이렇게 보면서 저의 이제 한 부분이 이게 떠오르게 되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이렇게 저와 이제 저희 가정 속에서 이렇게 그 삶의 이렇게 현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이 광야에 그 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시간표를 주셨거든요. 경제도 메말라 보게 하나님이 하셨고, 또 큰나무교회 오기 전에 많은 그런 어려움과 저의 삶의 현장에서 막힌 모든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결혼의 문도 열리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업을 했지만 사업의 문이 그렇게 그때 당시엔 초창기였기 때문에 이 사업에 대한 어떤 물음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또 이렇게 많은 설명을 해야 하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이렇게 뭔가 환경이 많이 가로막혀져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저의 이 답답한 이 심정이 큰나무교회를 만나면서 아, 이것이 지금 창세기 3장으로부터 온 문제구나. 아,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답을 찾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 그 경제의 씨가 마른 것도 경험을 해보고 많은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렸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그 경제의 응답들을 열어주시고 환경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 사업의 문을 또 열어주시고 이러한 모든 체험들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날은 제가 그 점핑 사업을 하는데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비가 엄청 많이 오던 날이었어요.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인데 하필 저랑 같이 있었던 그 같이 동업을 하셨던 분도 저도 비실비실하지만 그 옆에 있는 분도 굉장히 비실비실한 <laughs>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대신해서 제가 일들을 이렇게 몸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 점핑을 그 시간대 타임별로 다 이렇게 뛰고, 그리고 이제 퇴근을 마치고 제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laughs> 허기가 너무 지는 거예요. 그런데 제 돈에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시중의 돈은 10,000원밖에 없었어요. 정말. 근데 이 10,000원은 어떤 돈이냐면 저에게 있어서는 일주일 차비예요. 일주일 차비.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뭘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 날, 그 앞에 또 하필 이제 버스를 딱 내리는데 그 바로 맞은편 앞에 치킨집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래 냄새만 먹고 가는 거야 <laughs> 이러고 제가 그 앞에 치킨집 앞에 이렇게 서성이면서 그 돈을 쥐어지면서 먹을까 말까 <laughs> 먹을까 말까를 고민을 한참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진짜 냄새만 먹고 돌아서 왔어요. <laughs> 돌아서 이렇게 오는 길에 어떤 분이 갑자기 이제 제가 횡단보도를 건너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떤 남자분이 저한테 어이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분이 누구지? 이러면서 이제 야심한 밤이니까 제 안에서 주변을 다 이렇게 살펴보는 거죠. 내가 피할 길이 있나. <laughs> 보니까 이제 마트가 문이 막 이제 닫을랑 말랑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내가 도망가면 저길로 도망가야 되겠다 하고 저 아저씨가 부르는 이유가 뭘까 하고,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어디서 많이 낯이 익으신 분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저 아저씨가 길을 물어보라고 하시나 하고 이제 갔더니 그 아저씨가 <laughs> 어이, 나 아빠 후배, 고향 후배 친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아저씨 바로 옆에 뭐가 있었냐면 미니 트럭이 있는데 바베큐 치킨이 돌아가는 거예요. <laughs> 바베큐 치킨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니 이 시간에 어제 집에 가냐고 물어보시면서 네 집에 가요. 그러니까 그 옆에 계신 그 치킨 트럭을 하시는 그분이 지인분이셨나 봐요. 그러니까 빨리 치킨을 싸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주시려는 거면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배는 엄청 골아요. <laughs> 그래서 괜찮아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아니래요. 그러면서 은박지에다가 막 치킨을 싸시는 거야. 그러더니 한 마리를 딱 싸서 주려는데 갑자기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식구가 많잖아, 그치? 이러더니 한 마리를 더 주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날 치킨을 두 봉다리를 <laughs> 들고서 오는 내내 빗속의 여인이 돼가지고 <laughs> 그 가요도 있죠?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이 돼가지고 펑펑 울면서 집에를 들어갔어요. 치킨을 먹을 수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사정을 너무도 잘 알고 계시는구나. 이게 깨달아져서 그때 그 광야의 그 생활 속에서 하나님 다 아시네. 하나님 그러면 저는 그걸로 만족해요. 됐어요. 하나님 그거면 됐어요. 이렇게 제가 고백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 치킨 두 마리. <laughs> 아직도 제가 그 치킨 두 마리를 잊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모르시면서 아주 직접적인 하나님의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때로는 이렇게 홀로 두게 하시고 경제를 마르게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에게 갖다 주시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만 갈구하며 찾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외면치 않으신 분이세요.
이러한 것들을 제가 그러한 아주 작고 사소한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큰나무교회를 지금 한 5년, 횟수로는 제가 6년인가요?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정말 놀라운 많은 응답들을, 체험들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이제 결혼이라는 또 제2의 광야가 있을 줄이야. <laughs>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니까 또 하나님께서 또 자녀를 또 낳게 하시고 또 그 속에서 새 가족이 복닥복닥 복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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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요. 아무리 집을 깨끗이 치워도 깨끗해지지가 않는 이 상황이 <laughs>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저희 태영 집사님이 저한테 어느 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가 자기한테 마음이 왔는지 저한테 어느 날 이러는 거예요. 자기가 요셉의 경제관리 능력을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묵상이 자꾸 되어진다고, 요셉은 경제관리를 어떻게 했을까? 그러면서 풍년을 겪고 나머지 그 흉년을 7년을 그 대비하는 그 비결은 뭐였을까? 이러면서 우리도 이제 흉년을 대비해야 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모든 어떤 경제에 대한 어떤 그런 흐름들을 이렇게 점점 그 생활을 비축하게 되고 또 생활비를 아끼게 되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막 몰아주시는 거예요. 태영 집사 벌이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좋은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저희의 그런 경제적인 어떤 훈련을 태영 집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면서 저도 덩달아서 <laughs> 경제의 어떤 그 광야의 훈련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진짜로 저에게 그 한 달에 그 저희가 이렇게 돈 벌이가 적금과 또 뭐 보험과 또 이런 헌금 또 심지어 우리가 주유비 뭐 이런 고정 지출을 싹 정리를 해서 나머지 금액으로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생활이 이게 진짜 가능할까? 라고 제가 생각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이미 그 안에, 제 안에 불평의 싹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 막상 그렇게 하자고 하려고 하니까 제 안에서 이걸로 어떻게 살으라고 <laughs> 이걸로 어떻게 살아, 이 돈을 가지고. 그러면서 제 안에서 이렇게 그런 마음들이 자꾸 싹이 트게 되더라고요.
그 과정들을 지나 이렇게 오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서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정말 누가 보면은 그 돈을 갖고 진짜 이 돈 갖고 살아? 진짜로? 이렇게 말할 정도로 저희가 지금 작은 돈을 가지고 그렇게 저에게 생활비를 주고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정말 놀라워요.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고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제가 체험하게 돼요. 어느 날은 생각만 하여도 눈앞에 누군가가 가져다 주시고요. 뭐가 먹고 싶으면 그 먹고 싶은 것대로 누군가의 손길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저희 가정을 먹이고 입히시고 채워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주 작은 불편함이, 그 작은 불편함을 통해서 결국은 이것이 불평의 싹이 되고 원망의 싹이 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나가기 시작하기 전부터, 출발 전부터 하나님 앞에 모세에게 또 원망과 불평을 했죠. 그 어떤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계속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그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를 여기서 이 매장지에서 이 땅에서 진짜 죽게 할 거냐 이러면서 계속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저 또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작은 불편함이 작은 그 불평의 씨앗으로 자랄 뻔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순간 왜 이렇게 경제도 불편하고 뭔가 생활하는 게 하나님께서 확 열어주시지도 않고 뭔가 이렇게 뭔가가 조금 불편하지 왜 이게 뭐지? 이랬는데 결국은 이러한 작은 불편함 때문에, 이 작은 불편함 덕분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하나님의 계기를 또 열어주시더라고요. 그것이 태영 집사가 어느 날 이제 코로나에 걸린 거예요. 어느 날 제가 이렇게 불평을 조금씩 이렇게 싸게 이렇게 자라고 있었던 때에 어느 날 이제 코로나가 걸렸는데 시험이 바로 코앞이었어요. 일주일 후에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코로나에 걸려버리니까 모든 게 다 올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친정집으로 피신을 가고 하이미와 친정집에 피신을 가 있는 상황에서 저희 신랑은 집에서 온전히 그 방콕으로 있고 저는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막 뜻을 찾았더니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예레미야서 29장 11절의 말씀을 저에게 그 말씀으로 저에게 찾아오셨어요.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의 희망을 주려는 것이라. 이 말씀으로 제가 평안함을 얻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 이 사건이 도대체 왜 벌어졌는지, 왜 우리를 올 스톱시키셨는지 하나님 앞에 물으니까 하나님께서 제가 가정을 놓고서 기도를 많이 하지 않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어떤 평안함 속에 들어오는 어떤 그 안일함이 들어왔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사역 현장 속에서는 바쁘고 가정은 그래도 그나마 남편이 도와주고 뭐 이렇게 뭐 어떤 부분이라도 이렇게 도와주려고 애쓰는 어떤 그런 모습들 속에서 제가 자꾸 안주하고 안심하는 그런 모습들이 발견이 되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내가 작은 어떤 그 경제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들이 아주 작은 그 씨앗들, 불평, 불편함 이런 것들이 자라나고 있었다는 것을 그때 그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 들춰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던 시간이에요. 비록 합격은 되지 않았지만 그 저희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통해서 결국은 우리의 내면을 이렇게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깨달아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에 보면은 민수기서 29장의 본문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가장 우리가 풍요로울 때, 가장 어렵게 살았던 그 시절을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의도하심을 저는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이 많고 배부를 때일수록 가난하던 그 힘들던 그 시절을 기억하면서 초막 절기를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나의 삶의 이 현장 속에서 많은 것들이 풍성하다고 하지만 풍성한 그 자리에 지금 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광야를 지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그 작은 불편함, 어떤 나의 작은 조금만 더 나아갔으면 하는 어떤 내 안에서의 올라오는 어떤 욕구들 있잖아요. 이러한 욕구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풍요로움을 이 잠시라도 떠나서 작은 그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우리가 지냈었던 그 초막집에서 집 안에 거해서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를 기억하고 추억하는 것. 어쩌면 우리는 이렇게 분주히 살고 바쁘게 사느라 잊어버렸던 근본적인 감사를 되찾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 예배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제2의 광야의 시간표 이 훈련을 광야의 훈련을 또 봤고, 나의 삶을 이제 어떤 자세로 제가 있어야 하는지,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원망과 불평의 씨앗으로 이렇게 계속 그 씨가 자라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 1세대들이 다 그 가나안이라는 그 코앞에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다 그 자리에서 전멸을 당하는 일들을 만나고, 정말 믿음으로 바라봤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리고 2세대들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그 일들을 펼쳐 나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1세대들이 하나님 사명 없이, 하나님 앞에 확고한 어떤 신뢰함이 없이 있었더니 그 민수기서 그 장을 보니까요, 세 장밖에 안 돼요. 38년을 기록하는데 꼴랑 3장밖에 되지 않아요. 그냥 먹고 살다가 죽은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제2세대들이 이렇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그 펼쳐지는 그 장은 기간은 굉장히 짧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장수는 14장인가요? 15장인가요? 그렇게 많은 것들을 기록해 놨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오늘 제가 좀 서론이나 <laughs> 복잡한데 오늘 새벽 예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부딪히는 어떤 약간의 그런 불편함, 어쩌면 나를 보호하고 있는 하나님의 안전장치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그 일들을 다시 기억할 수 있는 나의 영적인 초막집이 세워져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